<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코코모입니다. 이번에는 제 두 번째 자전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두 번째 자전거는 제가 작년 4월 달에 구매를 했었고요. 제주도의 스페셜라이즈드 매장에서 가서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자전거는 지금 스페셜라이즈드의 우리가 처음에 본체는 보이는 게 S웍이라고 적혀있지만 S웍 프레임만 S웍을 사서 교체를 했고, 기존의 2019년 스페셜라이즈드 타막 프로 모델을 베이스로 해서 프레임만 바꿔서 교체를 했는 그런 모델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 먼저 지금 보이는 눈앞에 보이는 이 프레임은 스페셜라이즈드에서 타막 S웍 타막이었고요. S웍 타막의 2017년에 나왔는 모델이고 SL5라고 하는 그 모델의 가장 기함급 프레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팀코프라고 하는 팀 컬러 색깔이고요. 팀코프라는 사이클 팀은 2005년, 2008년에 뚜르드 프랑스에서 우승하고 그 외에도 총 6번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한 어떻게 보면 강력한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2015년 기점으로는 팀은 지금은 해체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 프레임을 봤을 때 일단 색깔이 너무 특이하기도 하고 너무 이뻐가지고, 거기다가 이 팀 컬러가 우승했을 때 당시에 팀 컬러라고 하셔서 자전거 사장님께서 그렇게 설명을 해 주셔가지고 2019년 스페셜라이즈드 타막 프로에서 바디 프레임만 제거를 하고 탈거하고 이 S웍 프레임을 다시 바꿔서 조립을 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이때 2019 스페셜 타막 프로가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아주 많이들 구매를 했던 그런 제품이었고, 가성비 괜찮은 그 제품에다가 2월을 했었습니다. 19년 제가 작년에 샀는데 2021 2년이 지나서 이제 2월 했었고, 2월 했는데다가 가성비까지 좋으니까 비용은 좀 많이 절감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S웍이라서 이제 자전거 나머지는 구동계 빼고는 기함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프레임은 이렇게 이제 연두색, 형광색이죠. 연두색과 약간의 청록색이 섞여 있는 이런 이쁘게 생긴 프레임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나머지는 프로에 있던 그런 녀석들입니다. 제품이고, 요거는 알루미늄 스페셜라이즈드 알루미늄 핸들바고, 요거는 이제 스페셜라이즈드 지오메트리 투페 익스퍼트라고 하는 고 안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브레이크는 듀라에이스에서 나오는 direct mount라고 하는 듀라에이스 브레이크고요. 그 다음에 요거 듀라에이스로 달아주셨고, 그 다음에 구동계는 울테그라 DI2 구동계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DI2라서 6000, 울테그라 6800 DI2 모델이고, wheelset은 로발 CL 50 모델이 이제 달려야 되는데 지금 그때 40으로 지금 달아주셔가지고 요거는 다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원래는 CL 로발 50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그 타이어는 터보 타이어, 타이어는 S웍에서 나오는 터보 그립튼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크랭크는 S웍에서 나오는 카본 S웍 크랭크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는 한 7.2kg 정도 나오고, 가민은 830 풀터치 되는 가민과 그 다음에 지금 앞에 헤드라이트는 루카에서 브릴리 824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고, 신발은 cleat은 S웍의 벤트 로드 cleat, 이제 S웍 7 벤트 로드 cleat 신발이고, 신발도 엄청 가볍습니다. 엄청 가볍고 튼튼합니다. 네, cleat shoes고, 그 다음에 지금 power meter가 있고, power meter는 아시오마의 듀오 양발 power meter입니다. 그 다음에 헬멧은 S웍에서 나온 이것도 이제 이베이드 2 밉스 NG 헬멧입니다. 엄청 가볍게 둘 다 컬러가 연두색으로 약간 연두색 팀 컬러가 같이 매칭되는 느낌으로 자주 밖에 타고 다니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아무튼 제주도에서 그 여행 갔을 때 제주도 샵에서 우연치 않게 구매를 했던 제품이고, 지금 현재는 일단은 잘 만족하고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런 이제 제품들도 다 같이 그 매장에서 사장님께서 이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구매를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일단은 오늘은 날씨가 좋은 관계로 한번 팔조령 한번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